여러분, 토마토 좋아하시나요? 새콤하고 은은한 단맛이 있는 토마토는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식품 중 하나일 텐데요. 건강과 장수를 위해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세계 십 대 건강식품이기도 합니다. 십 대 건강식품이라 불리우는 대표적인 이유 몇 가지를 들어보면 토마토에는 눈의 이상건조나 야맹증 예방에 필요한 카로틴을 듬뿍 함유하고 있으며 혈압 조절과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루틴 성분까지 갖추고 있으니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최고의 건강식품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건강에 좋은 토마토도 제대로 먹지 않으면 그 효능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토마토의 효과를 이백 퍼센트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토마토의 대표적인 효능들을 알아보고 토마토를 드시면서 가지셨던 궁금증도 해결해보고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최고의 궁합 음식 세 가지와 토마토를 고르는 법과 보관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건강지식 저장소 건강뱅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토마토에 어떤 효능들이 있길래 슈퍼푸드라고 불리게 된 것일까요? 먼저 토마토의 대표적인 효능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항염증 효과가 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라이코펜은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 중 하나로 활성산소를 배출시켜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고 만성염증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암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특히 남성에게는 전립선암에 그리고 여성에게는 유방암에 엄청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일리노이 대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전립선암 환자에게 하루 한 접시 토마토 소스를 얹은 파스타를 먹게 했더니 백혈구 내의 산화 디엔에이 손상이 무려 이십일 점 삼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토마토는 항염증과 항암 효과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노안 예방에 탁월하다. 토마토 속 비타민 K는 골다공증이나 노인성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고 비타민 C는 피부에 탄력을 주어 잔주름을 예방하고 멜라닌 색소가 생기는 것을 막아 기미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또 토마토 속 풍부한 칼륨은 체내 염분을 몸 밖으로 배출하여 짜게 먹는 습관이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특히나 도움이 되고 고혈압 예방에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토마토는 이렇게 훌륭한 효능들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찾는 식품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지만 막연히 건강에 좋다고만 알려져 있어 궁금한 점들이 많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부터는 토마토를 드시면서 가지셨던 궁금증들에 대해 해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토마토 생으로 먹는 것이 좋은가요? 익혀 먹는 것이 좋은가요? 생으로 드시면 토마토의 비타민씨를 가득 섭취하실 수 있어 좋은데요. 하지만 토마토의 주성분인 라이코펜을 충분히 흡수하시기 위해서는 익혀서 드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라이코펜은 토마토에 열을 가할수록 섭취하실 수 있는 함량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뿐만 아니라 라이코펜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기름에 익혀 드시면 더욱 흡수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토마토 껍질이 질겨서 싫은데 벗겨 먹어도 되나요? 토마토의 껍질이 식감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익혀서 껍질을 벗긴 후에 요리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가급적이면 껍질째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라이코펜이 토마토의 과육보다는 껍질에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 중 하나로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염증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 개선 등 다양한 생리학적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섭취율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문에 토마토를 요리하실 때는 잘 씻은 뒤에 껍질을 벗기지 말고 통째로 데쳐 드시거나 찌거나 프라이팬으로 볶는 등의 열로 조리하여 드시는 것이 좋고, 되도록이면 올리브오일이나 들기름을 요리에 이용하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들기름의 경우 산패되기 쉬워 요리 중에는 사용하시지 말고 요리가 완성된 후에 뿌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는 잘 먹게 되지 않아서 그런데 그 대신에 토마토 케첩을 많이 먹으면 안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토마토 케첩은 가공식품으로 건강에 최악인 것들 중 하나인데요. 케첩은 우리가 일상생활에 너무나 쉽게 튀긴 음식이나 다른 가공식품들과 함께 곁들여 먹기도 하실 텐데요. 그래서 드실 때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케찹 한 스푼에는 설탕이 약 사 그램 정도 들어있는데 이는 시중에 파는 초콜릿 과자보다 많은 양이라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케첩의 영양성분을 살펴보면 액상가당, 소금, 합성착색료, 향신료 등 수많은 감미료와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는데요. 이것들은 모두 건강에 치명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때문에 토마토를 대신해서 케첩을 드시는 것은 절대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고요. 이미 토마토를 가공하는 과정에서 토마토가 가지고 있는 영양성분이 모두 파괴된 상태이기 때문에 케첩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토마토에 약한 흠집이 나 있거나 아주 약간의 곰팡이가 피어있는 경우 아까우니까 도려내고 먹어도 되지 않나요? 토마토와 같이 무르기 쉬운 식품들은 균들이 체내까지 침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세균에 감염된 토마토를 생으로 섭취하시면 발열, 설사 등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가급적이면 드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마토가 냉장고에 보관해놨더니 겉이 쭈글하게 말라있어요. 상한 건 아닌가요? 먹어도 되나요? 토마토 속에 수분이 빠지면서 겉부분이 쭈글해지는 것인데요. 드셔도 전혀 문제가 없지만 식감이나 맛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열해서 섭취하시거나 주스 등으로 활용하여 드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어떻게 토마토에 대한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그동안 우리가 너무나 쉽게 접할 수 있던 토마토여서 그런지 무심코 먹어왔던 저의 모습 또한 되돌아보는 좋은 시간이었답니다. 그래서 이제는 토마토를 더욱 잘 먹기 위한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토마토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하는 점을 알아보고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우리 몸에 보약처럼 작용하는 식품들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숙성되지 않은 초록색 토마토는 드시지 마세요. 숙성되지 않은 초록색 토마토에는 토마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토마틴은 토마토가 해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독성물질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덜 익은 초록색 토마토를 먹을 경우 구토, 메스꺼움, 복통, 설사, 두통 등을 일으키는데요. 토마틴은 익지 않은 토마토에서는 오십 밀리그램, 잘 익은 토마토에는 오 밀리그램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토마토가 숙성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분해되는 물질이므로 잘 익혀만 드신다면 큰 문제는 없다고 하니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답니다. 여기서 잠깐! 토마틴은 열에도 제거되지 않는 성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숙성시켜서 붉은색이 나올 때까지 잘 익혀 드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온도에 민감한 토마토, 냉장 보관은 가급적 삼가해주세요. 토마토는 온도에 민감한 식품으로서 십이 도 아래로 보관 온도가 떨어지면 토마토 고유의 맛과 향이 크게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맛이 약해진 토마토는 다시 실온 보관을 하더라도 제 맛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맛과 향만을 위해 냉장 보관을 하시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닌데요. 더 큰 이유가 있답니다. 바로 라이코펜 때문인데요. 라이코펜과 냉장 보관이 무슨 상관이 있냐 하실 텐데요. 토마토에 풍부한 이 라이코펜은 냉장 보관 시 자그마치 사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토마토가 슈퍼푸드라고 손꼽히는 이유도 바로 이 라이코펜 때문이라고 하죠. 기적의 성분이라고 불리는 라이코펜은 항산화, 노화방지, 항염증, 활성산소 제거 등 우리 몸에 만능으로 작용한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이를 위해서라도 토마토를 냉장 보관하시는 것은 가급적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지요. 실온 보관을 하실 경우 보관기간이 냉장 보관할 때보다 짧아지겠지만 드실 만큼만 적당히 구매하셔서 충분히 잘 숙성해서 실온에 보관하셨다가 건강을 위해 잘 챙겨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보약처럼 작용하는 좋은 궁합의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좋은 궁합 음식 첫 번째, 바로 달걀입니다. 토마토는 열량이 낮고 구연산의 함량이 굉장히 높은데요. 구연산은 지방과 젖산을 분해하여 신체 에너지 생성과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또 식욕 증진과 체내 흡수가 어려운 미네랄의 흡수도 도와주는 역할도 하게 되지요. 이처럼 토마토에는 다양한 영양성분이 가득하지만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바로 이를 보완해주기 위해서 질 좋은 단백질이 가득한 달걀을 함께 드시면 비타민과 섬유소뿐만 아니라 단백질까지 챙길 수 있어 최고의 시너지를 내는 건강식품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토마토와 달걀을 조리해서 섭취할 경우 토마토에 풍부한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생으로 드실 때보다 무려 네 배가량 증가하게 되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오늘 반찬으로는 간단하고 맛있는 토마토 달걀 볶음은 어떠세요?
필요한 재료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토마토 두 개, 달걀 두 개, 대파 삼분의 일, 굴소스 반 스푼, 소금과 후추 한 꼬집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달걀을 잘 풀어주고 소금을 넣어 적당히 간을 맞춰줍니다. 토마토는 깨끗이 씻어 꼭지를 제거하고 육 등분으로 잘라줍니다. 파도 드시기 좋게 송송 썰어주세요. 불에 달군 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한 바퀴 두르고 중약불에 달걀을 넣어 젓가락으로 휘저어 스크램블 에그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이때 살짝 덜 익은 상태로 그릇에 담아 잠시 보관해주고 후라이팬에 다시 올리브유를 두르고 파를 넣어 파기름을 내준 뒤 파가 점점 갈색빛으로 익어가면 토마토를 넣어주세요. 토마토가 어느 정도 익으면 만들어두었던 스크램블 에그와 굴소스를 넣어 살살 볶아주세요. 이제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토마토 달걀 볶음이 완성입니다. 중간에 계란을 잠시 덜어놓는 이유는 토마토를 함께 볶게 되면 계란이 너무 많이 익어서 타거나 퍽퍽해져 식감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니 가급적 순서를 지켜 조리해보시기 바랍니다. 요리 초보인 저도 맛있고 건강한 한 끼 반찬을 뚝딱 만들 수 있었답니다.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좋은 궁합 두 번째, 바로 육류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토마토에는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바로 계란, 두부, 고기에 풍부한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이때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토마토와 육류를 함께 드시면 영양성분을 딱 보충해주어 훌륭한 건강식단이 되는데요. 그런데 육류의 섭취가 건강에 좋지 않다고 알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절대 아닙니다. 윤택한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고기는 꼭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단백질이 우리 몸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구성성분 중 하나로 세포와 근육, 호르몬의 주재료인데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잇몸에 피가 나고 머리카락도 빠질 뿐 아니라 병과 싸우는 면역세포나 항체를 충분히 만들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고기 대신 콩이나 두부를 먹으면 안 되나? 싶으실 텐데 두 식품도 모두 훌륭한 단백질이지만 이러한 식물성 단백질은 단백질 내 함유된 필수 아미노산의 종류가 부족하거나 양이 적다고 합니다. 또 육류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식물성보다 훨씬 체내 흡수가 용이해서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질수록 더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육류 섭취에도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몸속의 체액은 알칼리성인데 육류는 산성이라는 것인데요. 토마토와 함께 드신다면 이러한 걱정도 하실 필요가 없답니다. 토마토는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산성인 육류와 함께 드시면 단백질의 소화를 크게 도와주고 위장의 부담을 줄여주니 최고의 궁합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게다가 토마토의 풍부한 섬유질이 소화 시스템을 규칙적으로 유지하고 변비를 예방해서 위장 건강을 지켜주니 이보다 좋은 건강식품이 없지요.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좋은 궁합 세 번째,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드실 때보다 익혀 드시면 체내 흡수율을 훨씬 높일 수 있는데요. 열을 가하면 토마토의 세포벽이 파괴되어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쉽게 용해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함께 드시게 되면 체내 흡수율을 아홉 배까지 높일 수 있는데요. 기름 중에서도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올리브유를 이용하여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올리브유 속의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산은 몸에 해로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연소시키고 산화를 막아 혈관과 심장을 보호하며 몸에 이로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의 효율을 높여주는데요. 또 올리브유에 함유되어 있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토마토 속 대표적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과 함께 시너지를 발휘하니 최고의 항암 음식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때문에 올리브유와 함께 토마토를 드시는 것은 최고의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토마토를 잘 드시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냥 단순히 토마토를 드시는 것이 아닌 안 좋은 것은 피하고 좋은 궁합의 음식은 함께 드시고 꼭 실천하셔서 맛도 챙기고 건강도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몸에 좋은 토마토를 그냥 막 고르시지 말고 기왕이면 건강하고 신선하고 맛있는 토마토로 고르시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좋은 토마토 고르는 방법과 맛있는 토마토를 신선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토마토를 고르는 방법은 토마토 크기가 너무 크지 않고 모양이 전반적으로 둥글게 균일한 것이 좋습니다. 표면의 갈라짐과 상처 없이 윤기가 나는 것으로 고르시는 것이 가장 좋고 꼭지 부분에 곰팡이가 쉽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꼼꼼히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 토마토의 경우 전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붉은색을 띠는 완숙 토마토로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크기에 비해 가볍고 과육이 말랑하거나 표면에 상처가 있는 토마토는 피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좋은 토마토를 골랐다면 이젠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까지 아셔야겠죠? 먼저 토마토의 꼭지를 제거합니다. 토마토의 꼭지를 제거하고 보관하면 부패균의 발생을 막아 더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해요. 밀폐 용기 바닥에 면보를 깔고 완숙 토마토를 최대한 겹치지 않게 담아주는 것이 좋아요. 그 다음 토마토 위에 면보를 한 번 더 덮어준 후 보관하시는 것이 신선하게 토마토를 보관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앞에서 토마토를 냉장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렸죠? 토마토를 구입하자마자 냉장고에 넣으면 후숙이 진행되지 않아 당도도 올라오지 않고 식감이나 맛이 떨어질 뿐 아니라 토마틴이 제거되지 못하여 우리 몸에 구토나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너무 후숙이 진행될 경우 금방 상하게 된다고 합니다. 때문에 숙성이 다 된 토마토를 냉해를 받지 않도록 잘 보관하여 냉장 보관하면 조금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토마토를 드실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토마토의 모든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토마토는 항염증, 노안 예방에 탁월한 식품입니다.
두 번째, 토마토는 익혀 먹기, 기름과 함께 먹기, 껍질까지 먹기, 케첩은 먹지 않기, 상한 부분이 있다면 과감히 버리기, 쭈그레지더라도 드셔도 되지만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주스로 활용해 먹기 기억해주세요. 세 번째, 익지 않은 토마토는 절대 금물, 충분히 숙성시켜 드세요. 토마토 속 토마틴이 우리 몸을 나쁘게 만들어요. 온도에 민감한 토마토, 드실 만큼만 구입해서 실온 보관해 드세요. 토마토는 달걀, 육류, 올리브유와 최고의 궁합, 함께 드시면 우리 몸에 보약처럼 작용해요. 다섯 번째, 토마토는 크기가 너무 크지 않고 균일한 동그라미 모양, 갈라짐과 상처 없이 윤기가 나는 것으로 고르는 것이 좋아요. 충분히 완숙된 토마토는 꼭지를 떼고 밀폐 용기에 떨어뜨려 보관하는 것이 좋아요. 정리한 내용은 뒤쪽에 띄워드릴 테니 메모나 캡처하셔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약처럼 드실 수 있는 토마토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인 토마토, 모르고 드시지 마시고 안 좋은 것은 피하고 좋은 것은 더해서 건강밥상 만들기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